오늘은 두 번째 정보입니다. 40대에서 80대까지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몰랐던 은퇴 후 돈 버는 길 5가지. 시리즈 2 1인 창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. 100세 시대가 열리면서 평생 직장 개념은 사라졌습니다. 정년퇴직 후에도 30년 이상을 더 살아가야 하는 현실에서 1인 창업은 이제 필수적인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는 큰 자본 없이도 오랫동안 쌓아온 당신의 경험과 지혜만으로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나는 평생 직장만 다녔는데 창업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아닙니다. 당신의 지난 삶 자체가 최고의 창업 아이템입니다. 당신이 가장 잘하는 일, 가장 즐거워했던 일이 바로 당신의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. 경험과 지혜를 돈으로 바꾸는 일인 창업 아이템. 지식 판매 전문가로 변신하세요. 당신이 평생 쌓아온 노하우를 전자책이나 온라인 강의로 만들어 보세요. 30년간 인사 전문가로 일했다면 신입사원이 알아야 할 직장 생활 꿀팁을, 재무 담당자였다면 50대부터 시작하는 자산관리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취미를 직업으로 연결하세요. 좋아하는 일이 있다면 이제 돈을 버는 일로 만들어 보세요. 목공 클래스를 열거나 직접 만든 제품을 온라인 스토어에서 팔 수도 있습니다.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자신의 취미 생활을 공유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재능 기부를 수익화하세요. 당신의 재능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찾아보세요. 재취업 컨설턴트, 노년층 스마트폰 교육 강사 등 당신의 경험을 살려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. 1인 창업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의미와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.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경험과 지혜를 창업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펼쳐보세요.